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스러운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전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경배드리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았습니다. 또한 세상에서 시험당하고 또한 세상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자복하고 아뢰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받아 주시옵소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경배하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와 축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험난하고 세상은 시험거리이며 악법으로 뒤덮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정부 기관에도 선관위, 헌재, 사법부, 국회, 모든 행정부 곳곳마다 위선자로서 비굴하게 하는 자도 있고 위선을 가면을 쓰고 행하는 자들도 있고 우둔하게 행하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안타깝게 여겨주셔서 그들이 회개하고 자복하고 뉘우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주여 현명한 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은 전쟁과 기근과 악법으로 악인들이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한 백성들은 또한 주님을 믿는 백성들은 핍박을 당하며 억제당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문제를 풀어주시옵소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대한민국의 미자립교회가 70, 80% 이상이라고 합니다. 대형교회에서도 이 나라를 생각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진정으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진정으로 깨닫게 하여 주셔서 대형교회부터 대형교단부터 나서서 이 나라를 구출하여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교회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다지만 악이 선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의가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고 공의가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아 과부 나그네 가난한 자들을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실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단위에 세우신 설교하시는 남성원 목사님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 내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한 설교 말씀으로 세상에 은혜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